너무 요즘 분들이 오시면 선생님 왜 유튜브 안 찍으세요? 왜 유튜브에 안 나오세요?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해외에서든 국내에서도 많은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제가 좀 게으른가 봐요. 여기 전환에 오시는 우리 신도들 또 업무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짬을 내서 잠깐 하면 되는 건데 이게 뭐 이제 소재거리부터 시작을 해서 또 좀 생각을 하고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번 달에 뭐 시험이니 뭐 이렇게 당선이니 뭐 중요한 일들이 너무 숙지돼 있었어요. 그래서 4월 초팔 이후에 여전히 이렇게 바쁘게 지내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순화당을 각별히 생각해주고 진실성 있게 봐주고 또 믿어주고 이렇게 신뢰해주고 이런 덕분에 선생님 이제 순화당도 진짜 놀 새 없이 쉴 새 없이 여러분들 때문에 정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살아가는 얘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느 날 어떤 분을 만나게 됐는데 이제 우리 이제 만나게 된다는 것은 제가 뭐 놀러 간 게 아니고 이렇게 저의 업무상 만나는 분하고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이제 느낀 점을 여러분하고 공감하고 싶군요. 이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가 동기간한테 저 없을 때 도와주고 지 아들 딸 결혼시켜주고 큰 며느리로 들어와서 어린 삼촌들 아니면 어린 아빠의 동기간들을 없는 월급을 쪼개서 학비를 대주고 결혼할 때 결혼자금을 대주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어려워지더니 이렇게 이렇구나 원망을 많이 해. 또 부모님한테 딸 일곱이 있고 아들 일곱이 있더라도 나는 부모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잘했고 이렇게 이렇게 정말 효심의 정성으로 잘했건만은 이제 어머니가 연로하고 아버지가 연로하다 보니까 돈 줄 때는 아들만 생각하더라. 이렇게 또 내가 누군가한테 보은이죠. 은혜를 베풀었다는 얘기야. 이게 다 지금 은혜를 이렇게 이렇게 베풀었는데 이러더라. 선생님 나 너무 억울해. 또 그게 친구든 동기간이든 내 남편한테 이렇게 출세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남편이 이러더라. 이렇게 내가 한 거에 비해서 돌아오는 덕이 없기 때문에 인덕이 없기 때문에 그걸 갖고 본인 자체가 너무 괴로워해. 응. 너무 괴로워하고 원망하고 이제 업을 짓는 거야. 베푼 건 좋은 거잖아. 그런데 그 결과가 좋지 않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원망을 하고 이제 거꾸로 되는 거야. 시기를 하고 분노하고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을 저주하고, 심지어는 저주하고 막 이래서 베풀을 때 그 보온이라는 그런 덕을 쌓다가 갑자기 이게 있잖아, 악인으로 변한다. 변해가지고 이제 저주까지 하는 두터운 업을 짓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한때 저도 그랬어요. 제가 참 어렵게 산 건 여러분 다 알죠. 아는데 할아버지 도력으로 많은 저도 할아버지 신령님 전에 보온을 받고, 여러분들이 뭐 공짜로 와서 빌어주세요 않잖아. 어느 정도 대가를 치러하잖아, 금전으로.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소원성지 가내에 이런 것을 빌어주는 제자인데, 그럼으로써 금전이 오가잖아요. 그럴 때 저도 꼭 생각을 해요. 제가 이게 인간의 마음으로 탐심을 갖고 돈 몇 푼을 얹어서 받으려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그 제가 댁에 필요한 정성이어서 형편대로 시키는지, 항상 무슨 정성을 낼 때마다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해서 만약에 그게 인간의 마음으로, 박현주의 마음으로 돌아간다면 그 정성은 하나마나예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정법으로 가려고 그러고, 제갓집에 그 저한테 오신 손님의 입장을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의 형편에 맞게 정성을 드리는데, 이렇게 하더라도 금전이 딸게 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선물 사례 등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고 또 풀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밑지고는 안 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만큼 도력을 줬으니까 그만한 대가를 치르는 게 그거잖아요. 초비라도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형편이 차츰차츰 올라가게 됐잖아요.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돈 때문에 무당이 된 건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초발언을 시키고 그런 제자는 아니에요. 하다 보니 금전이 닳게 됐어요. 그런데 내가 좀 여유가 있어 보니 이제 그렇게 간절하고 불쌍했을 때 나를 조금만 도와줬다면 내가 이러지 않았을 텐데, 이런 것이 항상 가슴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 고통스러운 사람, 금전으로 너무 너무 갈증이 나 있는 사람은 제가 알게 모르게 보온을 해줘서 보시를 해줬어요. 보시라는 것은 근다고 여러분 선생님 돈 빌려주세요, 선생님 저 이것 좀 주세요 이러면 저는 안 할 거예요. 제가 판단을 해요. 점사를 보면서. 예를 들어서 한겨울에 아이 3명을 데리고 집이 경매가 돼서 오고 갈 데도 없이 길거리로 나앉아야 되는, 홀로 편모 가정에서 홀로 그 아이를 책임지는 경우, 제가 단 얼마짜리 보증금에 월세라도 얻어주면 그 엄마는 건강이 있잖아요. 파출부라도 해서 애를 먹여 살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10만 원을 갖고 왜 왔니 여기를. 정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왔습니다.
그 엄동설안에 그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어디로 나가겠어요. 혼자 고아처럼 살았고 남편하고는 이혼하고 연락 연결이 안 되고 모든 것은 다 막혀있고, 이럴 때 보증금을 대서 아이들하고 살아라 그러고 이렇게 몇 개월 생활비하고 준 적도 있고, 가게가 공장이 다 망해가고 직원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게 생겼고, 가게 터 때문에 이러면은 가게 보증금을 대서 또 오다가 잘 돌아야 가게가 움직이니까 이렇게 영업으로 잘 성불하게 무료로도 그렇게 해준 적이 있고, 또 식구들이 다 흩어져서 동서남북에 배달일하고 이런 사람들 가게만 차려주면 기술이 있으니까 조그마한 가게라도 포장마차라도 차려서 가족끼리 주방 보고 홀 보고 배달하고 이렇게 하도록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알게 모르게 진짜 물질적인 정신적인 것을 이렇게 제가 판단하는 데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이렇게 보훈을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잘 되자고 제가 뭐 칭찬을 받자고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예의예요. 이렇게 했는데 소식이 들려와요. 처음엔 선생님이 머리를 이렇게 심어서 뭐 선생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 뭐 진짜 오만 것을 그 사람이 내가 생명수니까 그 당시 때는 그런데 그게 1년이가 2년이가 3년이가 그러면은 그분들은 혹시나 내가 이렇게 먹고 살만한데 그 돈을 내가 다시 달라고 할까봐 그러는 건지 어쩔 건지 연락을 뚝 끊어버리고 또 들려오는 소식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데 가서 구슬하고 또 도리어 거꾸로 이제 음해를 하고, 응? 이런 것을 들었을 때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아무 사심이 없어요. 안 도와주면 내 통장에 그 돈이 있었을 거고, 그런데 왜 저하고 그냥 점사의 인연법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도와줬잖아요. 그런데다가 뭐 독거노인 소녀가장 부자 개설해서 그 사람들 얼굴도 모르는데도 제가 줬잖아요. 줄 때는 저도 아무런 사심이 없고 아무런 욕심이 없고 아무런 칭찬 들으려고 한 것도 아닌데, 그게 소식이 들려오다 보니 인간이다 보니까 내가 저 살려줬는데 내가 저 했는데 지금 그 상황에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려줬습니다 하고 단돈 담배 한 보루라도 갖다 올려놓는 게 인지상정인데, 그런 기본적인 룰이 없으니까 제가 그거를 갖고 어떻게 하냐면 잊어버리고 있었던 일을 갖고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가 너 이랬을 때 했는데 어쩌면 이렇게 할까, 응? 그걸 갖고 내가 막 속을 끓어. 그게 신자손한테도 마찬가지. 신자손들한테도 참 알게 모르게 참 좋은 일 많이 하죠.
신것도 무료구세요. 없는 한복이 없으면 몇 벌씩, 보증금이 없으면 보증금, 응? 그 다음에 이렇게 할아버지가 벌어준 돈을 내가 다 쓰면 안 돼. 그래서 신자손들부터 없는 사람한테 돌보 이렇게 하다 보는데 그게 있잖아. 도와줄 때는 막 그래 이렇게 이렇게 뭐 부처님 따로 없고 신령님 따로 없는데 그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그게 다시 화살로 돌아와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떻게 했는데가 나도 저절로 나오더라 이 말이야. 여러분도 나올 거라 이 말이야. 여러분들도 동기간한테 어떻게 했는데, 부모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러면서 저주를 하고 마음을 내가 괴롭게 하고 우울증에 걸리게 빠지고 그 다음에 사람이 싫어지고 또 도와주는 것이 베푸는 것이 이제 인색하게 돼버리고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런데 흥부가 제비다리를 다쳐서 복을 받듯이 하늘은 알고 있을 거 아니냐고, 그리고 조상님은 알고 있을 거 아니냐고. 근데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받을 것이다. 국어 산수 공식처럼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초심에 돌아가서 이렇게 베푸는 거, 보시하는 거에 즐거움을 느끼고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게 행복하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니 그게 일상이 됐는데 이게 시간이 들어서 억울하게 만들고 이게 나의 화살이 돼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원망이 섞이는 거고 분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저주를 내리는 거고 다시 그 보호는 없어져 버리고 다시 이제 제가 업을 짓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오늘의 팩트 있는 말, 이 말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황한 설명을 했네요. 여러분 보온을, 그러니까 내가 줄 때 베푸는 것은 여러분 모래에다 새기세요. 모래에다 새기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선행을 했던 어떤 보온을 했던 이런 것들은 모래에다 새기세요. 없어져도 괜찮은 거예요. 모래에다 내 이름을 새기면은 금방 바람에 날아가든, 응? 파도에 날아가든, 응? 없어지잖아요. 그걸 갖고 어떻게 했는데 이 말 하지 마셔야 되겠더라고. 모래에다 새기시고 도리어 누구로부터 은혜를 입었건 보온을 입었으면 그거는 바위에 새기세요. 바위에 새긴 거는 100년이 가도 1000년이 가도 사그라지지 않잖아요. 사라지지 않잖아요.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받은 사람이나 나눈 사람이나 모래와 바위만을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일상과 여러분들의 앞날에 여러분들의 복이 저절로 대문에 대문에 현관문을 타고 저절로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의 팩트는 주는 것은 모래에 새기고 받는 것은 바위에 새기는 그런 마음으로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복은 촛불발을 안 하시더라도 때가 되면 그 복이 천신이 공진탑이 천신이 달고 있기 때문에 복이 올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 한마디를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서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이용하시고 생각하시어서 복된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